여러분, 드디어 이제 unit 7 파트 들어가게 되었어요. 유닛 7 파트에서는요, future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역시 titled Future Plans죠. So we are talking about your future. So when you want to talk about your future, you should use the future tense. So future tense means you should use the subverb will or be going to. Okay. 우리 가까운 미래를 얘기할 때는요, be going to를 사용해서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단순 미래를 얘기할 때 will이라는 조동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요, 제목이 지금 future plans잖아요. 즉, 예정된 가까운 미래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우리 be going to라는 동사의 시제를 사용하게 되면 이미 예정된 미래, 즉 내가 여행을 하기로 했다면 단순하게 내가 언젠가 미국을 가고 싶어 요 정도가 아니라 정말 미국을 가기 위한 티켓을 끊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정말 미국을 갈 계획이 확실하게 서 있는 경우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be going to를 사용하게 되죠. 따라서 우리 단순 미래나 의지 미래 그리고 또 불확실한 미래 모두를 포함할 때는 will이라는 조동사를 사용하지만 우리 어떤 계획이 있는 예정된 확정된 가까운 미래의 이야기를 표현을 할 때는 be going to를 사용합니다. 이때의 비동사는요, 주어의 형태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하죠. Okay, listen and say. So, please follow the sentence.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뭘 할 거니? Be going to 사용해서 물어보고 있죠. 따라서 be going to하고는 우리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어구가 굉장히 잘 어울리겠죠. This weekend이라는 부사어구가 바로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어구가 되겠죠. 대답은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절대 그냥 듣기만 하시면 안 돼요. 제가 두 번씩 반복해 드릴 때 듣고 따라하시고 또 듣고 따라하시고 연습하셔야 됩니다. I'm going to stay home. I'm going to stay home. 나는 그냥 집에 있을 건데. 역시 I stay home. 나는 집에 있다라는 현재형 동사에 be going to를 넣어서 I'm going to stay home. 집에 있을 거야 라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고 있죠. Okay. What about you? What about you? What about you? 또는 how about you? 너는 어때? 라는 표현이죠. 우리 같이 한번 보실게요. I'm going to play hockey. I'm going to play hockey. 뭐 할 거래요? 네, 바로 하키 할 거랬죠? 오케이.
I'm going to play in a tournament. 토너먼트 아시죠? 이렇게 각각 경기에 붙어서 이긴 팀만 진출하는 그런 형식의 경기를 토너먼트라고 얘기하거든요. I'm going to play in a tournament. I'm going to play in a tournament. 토너먼트식으로 경기를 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Okay. Wow, that sounds exciting. Wow, that sounds exciting. Good luck. I hope you win. Good luck. I hope you win. Thanks. 오케이. 따라서 이번 유닛 7 파트에서 배우실 부분들은요. 바로 이렇게 be going to를 사용해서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제가 다음 비디오 영상 있는데요. 비디오 영상은 역시 밴드에 제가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페이지 한번 살펴보실게요. 그렇다면 우리 연습 한번 해보실 거예요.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는데요. 이 표현들을 가지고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 보실 겁니다. Number one, 따라해 보실게요. See a play. See a play. 여기서 play는요, 놀다라는 동사가 아닌 연극이라는 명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see a play, 바로 연극을 보다라는 뜻이 될 겁니다. Number two, plant flowers. Plant flowers. 꽃을 심는 거죠. 그렇죠. Plant 역시 동사로는 심다라는 뜻이 있는 거죠. 명사로 식물이라는 의미만 알고 계시죠? 하지만 동사로는 식물을 심다, 꽃을 심다, 이런 심다, 그리고 가꾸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Number three, play ice hockey. Play ice hockey. 이렇게 아이스 하키를 하는 거죠. 우리 play 뒤에 스포츠 나올 때는 the를 붙이지 않죠. 그리고 play 뒤에 악기가 나올 때는 the를 붙입니다. 그래서 play the 그리고 instrument 이름 넣어서 악기를 연주하다라는 의미도 되고요. 그리고 play 다음에 스포츠 이름이 왔을 경우에는 어떤 어떤 경기를 하다, 어떤 어떤 스포츠를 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For example, play ice hockey means 아이스 하키를 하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Play the violin means 바이올린을 연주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Okay, number four, go shopping. Go shopping. 그 다음에 ing 동사, 그 동명사형으로 나타내면 요건 바로 뭐뭐 하러 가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Go shopping. 쇼핑하러 가다라는 의미가 될 거예요. 좋아요. 낚시하러 가다 어떻게 될까요? Go fishing. 그쵸? 하실 수 있겠죠? 그 다음 number five. Go horseback riding. Go horseback riding. 그냥 horse riding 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Horseback riding. 그 말의 등에 타는 거죠. 그래서 horseback riding.
이렇게 play softball, play softball. 우리 흔히 캐치볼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play softball. 지금의 그 단어 어구 표현들을 사용해서 여러분 같이 질문하시고 대답해 보실 겁니다. Number one, 제가 질문할게요. 여러분은 대답하시는 거예요. What's she going to do? What's she going to do? 대답해 보실게요. She's 오케이. 정답 확인해 보실게요. She's going to see a play. She's going to see a play. 잘하셨습니다. 좋아요. Number two. 질문 한번 해볼게요. What's she going to do? What's she going to do? 오케이. 대답해 보실게요. 어떻게 대답하실까요? 네, 대답하셨나요? She's going to plant flowers. She's going to plant flowers. Good job. 잘하셨어요. Number three. 이번엔 두 명이잖아요. 얘네가 뭐하니? 물어보고 싶단 말이죠. 그럼 당연히 동사도 바꾸고 주어도 바꿔줘야겠죠. What are they going to do? What are they going to do? 네. 대답 한번 해보실게요. 시작. 잘하셨어요? They are going to play ice hockey. They are going to play ice hockey. 맞게 대답하셨나요? 네, 잘하셨어요. Number four, 다시 질문 드려볼게요. 얘네가 뭐하고 있니? 질문해 볼까요? What are they going to do? What are they going to do? 대답해 볼게요. They are going to go shopping. They are going to go shopping. 그쵸? 네. 이번에 number 5하고 6는요. 여러분이 직접 질문하시고 또 직접 대답하실 겁니다. Number 5. 얘는 뭐 하고 있어? 질문해 보실게요. 시작. 오케이. 그럼 확인해 보실게요. What are they going to do? What are they going to do? 얘는 뭐 하니? 네. 그럼 대답해 보실게요. 시작. 네. 같이 한번 정답 맞춰보십니다. 다 대답하셨죠? They are going to go horseback riding. They are going to go horseback riding. 오케이. 그래서 be going to 사용해서 horseback riding 갈 거야. 표현한 거죠? 오케이, number 6. 역시 질문해 보십니다. 시작. 네, 질문하셨나요? What's she going to do? What's she going to do? 물어봐야겠죠. 오케이. 그럼 대답해 보실게요. 시작.
네, 맞게 대답하셨나 확인해 봅니다. She's going to play softball. She's going to play softball. 모두 다 맞으셨나요? 네, 잘하셨어요. 그러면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이 문장은 그냥 여러분 통째로 암기해 버리세요. 왜냐면 정말 많이 쓰일 수 있고요. 그리고 be going to를 사용한 문장으로 다양하게 다른 문장들도 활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너 이번 주말에 뭘 공부할 거니? 라고 한다면 바로 두 동사만 바꾸면 되겠죠. What are you going to study this weekend? What are you going to study this weekend? 그쵸? 너 또는 이번 주말에 뭐 먹을 거니? 한번 질문해 보실까요? 다 같이 시작. 네, 좋아요. 잘하셨어요. What are you going to eat this weekend? 두 동사를 eat으로 바꾸시면 되겠죠. Okay, one more time. What are you going to eat this weekend? 네, 잘하셨어요. 그렇게 여러분들 문장 한번 바꿔가시면서 발화하시기 위해서는요. 이 문장을 그냥 통째로 암기하시는 게 가장 편리하실 거예요. 좋아요. 그러면 chant 여러분 음원 받으시기 전에요. 어떤 문장들이 있나 저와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Okay, follow me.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I'm going to go shopping. What are you going to buy? I'm going to buy skis. Skis? Why? It's not going to snow. I know, I know. No mountains here. No hills, no snow. Where are you going to ski? I don't know. <laughs> 네. 좋아요. 스키 사러 간다고 하죠. 그런데 어디서 탈 거지? 눈도 안 오고, 응? 그리고 뭐 산도 없고, 언덕도 없는데 너 어디서 탈 거야? 아, 나도 모르겠어. <laughs> I don't know. 그냥 스키가 좋은가 봐요. 네, 좋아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제가 역시 여러분들께 숙제를 드리겠습니다. 역시 질문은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뭐 하실 건가요? 라는 것으로 질문을 드리겠고요. 답변은 I'm going to 띠리리 해서 답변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역시 제 영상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석해드립니다. Okay, you did a great job today. 오늘 정말 수고하셨고요. 첫 번째 영상, 두 번째 영상 모두 시청하시고 댓글 남기시면 여러분 학습에 도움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케이, 그럼 다음 주에 저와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Okay, everybody, now it's time to say goodbye. See you next time. Bye bye.